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유서 깊은 로드 66을 따라 여행을 떠나보세요. 이 길은 모험과 탐험의 상징으로 다양한 문화와 풍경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각 구간마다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도로는 당신의 여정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암리차르의 유명한 스리 게루드와라 사다면트 사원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화려한 건축과 고요한 분위기가 어우러져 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곳에서는 진정한 인도 문화를 느끼고 아름다운 기도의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원이 자리하고 있는 정원에서는 인도를 대표하는 전통적인 조각과 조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멋진 분수와 더불어 조각상은 이곳을 방문하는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열리는 이곳에서는 인도의 다채로운 문화와 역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라마다 바이 윈덤 암리차르는 5성급 호텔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좋은 위치, 친절한 서비스, 다양한 시설이 어우러져 완벽한 여행을 선사합니다. 라마다 바이 윈덤 암리차르에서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고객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디럭스 룸, executive room, standard queen room 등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아고다를 통해 예약하시면 최고의 가격으로 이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2013년에 건축되어 2018년 renovation을 통해 새롭게 변신하였습니다. 암리차르 도심에서 0km, 공항까지는 차로 25분 거리로 이상적인 위치에 자리하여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1세에서 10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 여행객에게도 최적입니다. 호텔 내에는 24시간 룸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숙객들은 최신 장비를 갖춘 피트니스 센터에서 건강을 챙기거나 야외 수영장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여러분의 체류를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라마다 바이 윈덤 암리차르의 레스토랑은 세계 각국의 요리를 제공하여 모든 입맛을 만족시킵니다. 24시간 룸서비스와 커피숍도 있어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아침 식사는 뷔페 스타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포춘 인 헤리티지 워크 암리차르는 도시 중심에 위치해 있어 황금사원과 가까운 최적의 숙소입니다. 청결하고 친절한 서비스, 맛있는 음식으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꼭 추천합니다. 포춘 인 헤리티지 워크 암리차르에서의 숙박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에어컨과 린넨 서비스가 제공되어 여유로운 휴식을 약속합니다. 또한 청소 서비스와 함께 24시간 룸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언제든지 편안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호텔은 암리차르의 시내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도시의 다양한 명소를 탐험하기 쉽습니다. 무료 인터넷 서비스와 현지 명소와 가까운 편리한 위치 덕분에 여행의 피로를 잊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편리한 이동과 함께 관광 명소를 가까이서 체험하세요. 포춘 인 헤리티지 워크 암리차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상점에서는 기념품 쇼핑을 손쉽게 할 수 있으며 투숙객을 위해 매력적인 관광 옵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암리차르 여행 중에는 필수로 방문해야 할 잘리아날라 박의 바로 근처에 있어 놀라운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 하얏트 리젠시 암리차르는 현대적인 편안함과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이는 4.5 성급 호텔입니다. 도시 중심부에 위치해 여행에 최적이며 가족 단위 고객도 환영하는 곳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맛있는 음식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하얏트 리젠시 암리차르는 여행객들에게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춘 총 248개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에어컨과 최신 편의시설을 갖춘 쾌적한 공간으로 발코니에서는 아늑한 커피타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투숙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 덕분에 편안한 가족 여행을 계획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 4.5 성급 호텔은 도시 중심에서 단 4km 떨어져 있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여유로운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대적인 세련된 분위기를 자랑하며 하우스키핑 서비스가 청결하고 깨끗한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하얏트 리젠시 암리차르는 투숙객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는 물론 세련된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다양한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별한 다이닝 공간에서 조리된 신선한 요리를 즐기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은 전통적인 인도 요리부터 현대적인 인터내셔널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청결한 환경에서 식사를 하며 느긋하게 특별한 순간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하얏트 리젠시에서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즐겨보세요.